미래 학교에서는 되게 개별화된 배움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공교육이라는 이름 아래 다 똑같은 걸 배우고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뭔가 개인의 특성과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배움이 많이 실현될 수 있는 학교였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어떤 사고나 사상에 대해서 되게 열려있는 학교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지금은 그런 사상에 대한 교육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성교육이라든지 페미니즘, 채식, 동물권 이런 주제들에 대해서 많이 다뤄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과목과 반이 분절되지 않은 학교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되게 실현하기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지금 과목이 다들 각자의 이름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런 분절되어 있는 과목들 때문에 저희가 배운 것들을 삶에서 하나로 연결시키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또한 반 또한 분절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사실 지금은 교실이 다들 나눠져 있어서 그런 주어진 교실 밖을 벗어나지 않잖아요. 근데 저희가 살아가면서 배우는 모든 것들은 교실 밖에서 일어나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미래엔 대화가 많은 수업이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블록 수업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어렸을 때 깊은 문제 하나에 깊이 빠져서 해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학교 수업 자체만으로는 제 속도와 상관없이 수업이 땡 쳐서 <laughs> 그만하라고, <laughs> 이제 영어라고, 이제 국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거에 깊이 좀 팔 수 있는 블록 수업과 그런 수업들을 같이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수업이 학교에서 이루어진다면.
아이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호기심, 이런 꿈, 이런 거를 이렇게 끊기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학교가 좀 가이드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걸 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저는 저희 아이한테도 느꼈던 거지만 질문을 허용해 줄 수 있는 학교의 분위기가 정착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존중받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걸 다 잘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에디슨이 사회성이 발달됐다면 그렇게 많은 발명품을 만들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그 아이가 잘하는 부분을 존중해 줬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대한민국도 모든 걸 잘해야지 대학을 갈 수 있는 체제에서 벗어나서 자기가 전공할 그 과목과 연계된 그런 것들을 잘했을 때 자기의 그 소질을 개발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아이들한테 명사형을 바라지 말고 동사형을 바라라고 하더라고요.
무엇이 되고 싶니가 아니라 무엇을 하고 싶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로봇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면 엔지니어가 되어도 되고 심리학자가 돼도 되고 언어학자가 돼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아이를 존중해주면서 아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배울 수 있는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래 학교는 아이들에게 교육에 대한 자유를 저는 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지식에 대한 자유, 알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알아갈 수 있는 자유, 그리고 두 번째는 행동의 자유, 본인이 알고 깨달은 것, 그리고 믿는 것들을 마음껏 삶에서, 현장에서, 현실에서 실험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
일단 다양성들이 좀 존중이 될 수 있고 앞서가는 아이와 부족한 아이들의 이런 같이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차이를 막 크게 주는 것이 아니고요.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의 모습이 맞지 않을까. 그리고 좀 현재의 모습에서 뭐 얘들이 뭐 0점부터 100점까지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좀 미래를 멀리 보고 그리고 얘가 성장하는 것들을 볼 수 있고 이런 사회 안에서 좀 이렇게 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교육의 형태였으면 좋겠고요. 정말 줄 세우기 같은 이런 교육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좀 아이들의 여러 가지 오감을 틔워줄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이 좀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가진 것들도 너무 많고 뭐 오감도 되게 예민하고 그런데 그런 부분이 학교에서 조금 이렇게 북돋아줄 수 있게끔 마련을 해주시면 학교도 이제 아이들이 만나는 거의 첫 번째 사회인데 좀 선생님들과의 관계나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를 좀 배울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들을 좀 신뢰할 수 있고 뭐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고 또 또래 친구들한테도 경쟁 상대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하는 그런, 마지막으로는 되게 마음껏 자신의 날개를 펼칠 수 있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학교가 뭔가 주는 걸 받아들인다고 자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시도해 볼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아갈 수 있고 좀 뭔가 내가 이거에 관심이 생겼다고 한다면 그거에 대해서 좀 실험도 해볼 수 있고 또래 친구들 모아서 이것저것 해볼 수 있고 선생님들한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조언도 많이 구할 수 있고.
지금과 같이 책 속에 있는 내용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형식의 배움이 아니라 학생들이 세상을 살면서 또 본인의 내면에서 문제와 흥미를 발견하고 그것을 스스로 학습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을 길러주는 곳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교육의 3주체라고 하는 교사, 학부모, 학생이 무엇보다 상호 존중 가운데 수평적인 관계로 교육 공동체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교가 일방적으로 교육이나 행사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학부모가 본인의 생각과 의도로 강압적으로 이렇게 학교에 압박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학생들의 인권을 중시하지만 동시에 다른 친구들의 인권과 교사에 가르칠 수 있는 교권도 함께 인정해주는 수평적인 문화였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학생들의 좀 내면을 다져주는 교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실 속에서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갈지 인생의 가치나 또 살아가면서 있어서 세상 속에 있는 많은 아름다움을 발견할 줄 아는 내면의 건강함을 길러주는 그런 학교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청소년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는 가장 먼저 교사가 먼저 행복해야 아이들이 좀 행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교육자로서 교사가 뭔가 전문성을 가지고 자기가 어떤 교육 방향이나 어떤 교과의 설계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돼야 교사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그리고 행복감도 증대돼서 그런 어떤 교사의 행복감이 나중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청소년에게 좀 전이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배움의 필요성을 깨닫게 해주는 학교, 그리고 배움뿐만이 아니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학교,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평등한 교육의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 얼굴에서 웃음과 생기를 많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교육 활동을 진행을 해보면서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했던 순간은 좀 지쳐 보이는 또는 의지 없고 동기 없어 보이는 얼굴 속에서 뭔가 생기가 발견되고 그리고 뭔가를 해보고자 하는 의지, 행동들을 봤을 때 가장 뜻깊고 의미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